지금부터 저는 모두가 행복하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주어진 유토피아가 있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인류 역사상 가장 소름 돋는 실험 하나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흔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가난과 질병, 전쟁, 그리고 생존을 위한 모든 스트레스가 사라진 세상이 온다면 인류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누릴 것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완벽한 평화와 행복이 사실은 멸종에 서서히 다가가는 길이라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그냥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관련된 실험까지 있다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든 생명체는 고통과 결핍, 투쟁 같은 자극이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 스스로를 파괴하며 정신적으로 천천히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와 관련된 실험인 유니버스 25라는 충격적인 실험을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1968년 미국의 동물행동학자인 칼훈 박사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인구 과잉 문제를 연구하던 중 근본적인 질문에 사로잡혔습니다. 만약 생존에 대한 위협 없이 모든 자원이 무한대로 제공된다면 우리 사회는 어떻게 될지 말이죠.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칼훈 박사는 인류 역사상 가장 특이한 실험을 설계합니다. 2.7m 크기의 거대한 정사각형 사육 공간을 만들고 그 안에 쥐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춰 놓았죠. 사육 공간 안에는 항상 공급되는 깨끗한 물과 언제나 가득 채워지는 최고급 사료, 쥐들이 좋아하는 모든 종류의 놀이기구와 256개의 안락한 개인 둥지까지 있었습니다. 당연히 외부로부터 모든 천적은 완벽하게 차단되었고 어떤 질병도 침투할 수 없었으며 항상 쥐들에게 가장 쾌적한 온도인 20도가 유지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이 사육 공간은 쥐들의 유토피아였습니다. 칼훈 박사는 이 사육 공간을 유니버스 25라고 불렀죠. 모든 것이 완벽했기에 칼훈 박사는 이 사육장에서 최대 4,000마리 정도의 쥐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 유토피아에 가장 처음 입주한 쥐는 건강하고 우월한 유전자를 가진 4쌍의 쥐, 총 8마리를 사육장에 넣었고 그 후로 300일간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처음 314일 동안은 말이죠. 예상대로 쥐들은 행복했습니다. 아무런 생존의 위협도 부족함도 없는 환경 속에서 마음껏 먹고 놀고 사랑하며 기하급수적으로 개체수를 늘려나갔습니다. 55일마다 개체수가 2배씩 폭증했죠. 모든 것이 예상대로 흘러가는 듯 했습니다. 또한 이 시기의 쥐들은 매우 정상적인 사회 구조를 이뤘습니다. 수컷들은 자신의 영역과 암컷들을 지켰고 다른 쥐들은 질서에 순응하며 각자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새끼들은 어미의 보살핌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났고 모든 체계가 잘 유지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실험 시작 315일째, 정확히 개체수가 620마리에 도달했을 때부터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미세한 균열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사회적 역할이 사라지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쥐들의 세계에서 힘센 수컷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영역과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 투쟁하는 것이었지만 모든 것이 풍족한 유니버스 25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공간은 넓었고 먹이는 널려 있으니 굳이 힘들여 싸우고 노력할 이유도 없었고 자신의 역할을 잃어버린 수컷들은 이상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수컷은 자신의 영역을 지키는 것을 포기하고 무리를 떠나 방황했습니다. 또 다른 일부는 짝짓기와 싸움 같은 의미 있는 모든 사회적 활동을 중단하고 그저 잠을 자거나 서로의 털을 핥아주며 외모를 꾸미는 데만 신경을 썼죠. 수컷들이 자신의 역할을 포기하자 그 혼란은 고스란히 암컷들에게 전가되었습니다. 암컷들은 홀로 새끼를 지키기 위해 극도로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고 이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은 암컷들은 자기 새끼를 공격하고 둥지 밖으로 내쫓는 끔찍한 일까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런 혼란 속에서 태어난 다음 세대에게 비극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게 풍족해 생존 본능을 잃어버린 세대에서 태어난 쥐들은 태어날 때부터 어떠한 사회적 역할도 애착관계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어미에게 사랑받는 법도 다른 쥐들과 관계를 맺는 법도 싸우는 법도 몰랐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먹고 자고 자신의 몸을 치장하는 데만 몰두했습니다. 다른 쥐가 옆에서 죽어가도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 이성에 대한 관심이나 짝짓기에도 아무런 흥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몸에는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하고 건강했지만 쥐들의 정신은 이미 완전히 죽어 있었습니다. 칼훈 박사는 이러한 쥐들을 아름다운 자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생존에 필요한 모든 본능적 행동을 멈추고 그저 살아만 있는 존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쥐들은 정신적 죽음을 맞이한 첫 번째 개체들이었습니다. 실험 시작 600일째 이 유토피아에서 가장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마지막 새끼가 태어난 이후로 더 이상 쥐들은 번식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출산율이 10%대도 아닌 0%로 떨어졌습니다. 말 그대로 번식을 아예 하지 않았고 오로지 먹고 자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며 활동도 거의 하지 않아 공간만 차지한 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It's nap time.
그렇게 개체수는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고 시간은 그렇게 흘러만 갔습니다. 이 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시간이 흘러 1780일째 되던 날 단 한 마리의 쥐도 남지 않고 유니버스 25는 완벽한 환경 속에서 조용히 멸망했습니다. 칼훈 박사는 이 실험을 통해 결론을 내렸습니다. 생명체는 의미와 목적을 필요로 하고 그 의미와 목적은 역설적이게도 고통, 결핍, 도전과 같은 자극 속에서 태어난다고 말이죠. 쥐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더 많은 먹이나 더 안락한 둥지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영역을 지키기 위한 투쟁과 암컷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 새끼를 길러내기 위한 책임감과 같은 행동이 생명체에게 필요한 생존 의지를 준 것이죠. 삶의 의미를 주는 모든 스트레스와 경쟁, 도전이 사라지자 쥐들의 생존 욕구는 서서히 사라졌고 결국 유토피아의 쥐들은 멸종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과연 쥐들만의 이야기일까요? 우리가 꿈꾸는 편리하고 안락한 세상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인공지능과 로봇이 모든 육체적, 정신적 노동을 대신해주는 세상이 언젠가 온다면 인류는 다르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유니버스 25 실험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된 완벽한 세상이 유토피아가 아니라 어떤 문제든 해결하려는 의지가 살아있는 세상이야말로 진정한 유토피아라는 거죠. 역설적이게도 삶의 의미는 우리가 마주해야 할 불편함과 짊어져야 할 책임감에서 시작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